안녕하세요. 만화가 오버권입니다. 오늘은 제 제자가 키우는 먼치킨 고양이 구름이를 그리는 과정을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iPad 프로, 프로크리에이트 앱에서 분필 브러쉬로 기초 스케치를 시작합니다. 눈부터 그리기 시작했는데요. 어느 것부터 그리든지 상관은 없습니다. 다만 저는 밖에서 그림을 시작해서 안쪽 묘사를 하는 것보다는 안쪽에서 바깥쪽으로 그리는 걸 선호합니다. 완성된 그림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구름이는 흰 털 바탕에 회색빛이 섞여있는 얼룩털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런 경우에 저는 그 색이 다른 털의 경계선을 또 다른 기준선으로 잡습니다. 기준선이 많을수록 좀 더 실제와 비슷한 그림을 그릴 수 있는데요. 기준선이 일종의 격자 무늬처럼 그리는 대상의 몸을 나누어서 각 칸들의 크기나 거리를 쉽게 비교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보통 그림을 그릴 때 얼굴을 동그라미로 표시하고 가운데 십자선을 긋고는 하잖아요. 그 방법도 그리는 대상을 여러 부분으로 나누는 것이지만 그림을 처음 그리는 분들에게는 오히려 어려울 수도 있습니다. 가까이 있는 부분의 크기나 거리를 비교하기는 쉬워도 멀리 있는 부분을 비교하기는 쉽지 않으니까요. 물론 이 방법이 확실히 좋다라고 말씀드리는 건 아닙니다. 자기만의 방법을 찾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구름이는 먼치킨 고양이답게 다리가 짧고 허리가 좀 긴 편입니다. 그런데 잔털이 많아서 털이 굉장히 풍성해 보입니다. 지금 그리는 구름이는 아기 때 모습입니다. 지금은 완전히 어른 고양이가 되었어요. 털과 눈 색깔도 아기 때와는 달라졌죠. 여전히 귀여운 모습이지만 어쨌든 잔털이 많으면 그리는데 아무래도 손이 많이 갑니다. 사실 구름이는 꼬리가 몸 길이만큼 긴 고양이인데요. 지금 이 그림에서는 꼬리가 몸통에 가려서 상대적으로 짧아 보입니다. 기초 스케치가 마무리되었습니다. 이제 실제 선을 그릴 건데요. iPad 화면 오른쪽에 레이어 창을 열고 기초 스케치 레이어를 두 손가락으로 툭 치면 화면 위쪽에 파란색 막대가 나옵니다. 그 막대를 왼쪽으로 밀어내면 레이어의 투명도가 달라집니다. 그 위에 새 레이어를 만들고 실제 선을 그리는 것이죠.
브러쉬는 에이치비 연필을 선택해서 그리고 있습니다. 프로크리에이트 장점 중 하나인데요. 제가 써본 그 어떤 앱보다 실제 연필에 가까운 느낌이 나는 브러쉬를 제공합니다. 물론 애플 펜슬로 그림을 그려야 그런 효과를 볼 수 있겠죠. 채색까지 할 그림이라서 연필선을 아주 자세히 묘사하지는 않으려고 합니다. 구름이는 흰색 잔털이 많은 고양이라서 잔털을 그리는 작업이 따로 필요한 것 같습니다. 하지만 흰색 잔털은 연필 브러쉬로 그리기 힘든 부분이라 마지막 부분에 털 브러쉬로 따로 그려야 할 것 같아요. 실제 선을 그리면서도 조금씩 수정할 부분이 생기기도 하지만 기초 스케치를 제대로 그렸다면 선 작업은 상대적으로 쉽습니다. 구름이는 영상이 올라가는 날을 기준으로 이제 육 개월이 조금 넘은 어린 고양이인데요. 외모도 귀엽지만 사람을 잘 따르는 사랑스러운 고양이입니다. 제가 제자의 집을 방문할 때면 마치 강아지처럼 문 앞까지 나와서 인사를 합니다. 고양이답게 호기심이 많아서 제 가방만 보면 안으로 들어가려고 난리죠. 구름이가 건강하게 잘 자라서 가족 모두에게 행복을 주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눈 부분까지 연필로 선 작업을 했고요. 동공 부분에 비치는 반사광 자리도 그려주었습니다. 먼치킨 고양이의 짧은 다리는 유전적 돌연변이로 생겼다지만 다른 고양이들처럼 활발하게 뛰어놀 수 있는데요. 체중은 성미호 기준으로 이에서 사 킬로그램 정도로 비교적 작은 편입니다. 수명은 평균적으로 십이에서 십오 년 정도라고 하죠. 구름이의 몸을 짙은 회색으로 채웠습니다. 이렇게 하면 레이어를 선택해서 여기에만 색이 들어갈 수 있게 하기 때문에 편합니다. 배경도 어두운 색으로 채웠는데요. 잔털을 표현하기 위해서입니다. 흰색 캔버스 위에서는 흰색 잔털이 보이지 않으니까요. 잔털은 털 브러쉬를 이용해서 그립니다. 털 브러쉬도 프로크리에이트 앱에서 기본적으로 제공해줍니다. 이제 채색을 시작합니다.
동물의 털 색은 한 가지 색으로 딱 잘라서 표현할 수 없습니다. 여러 색이 섞여 있기 때문이죠. 그래서 털을 그릴 때는 여러 레이어에서 나누어서 그려주면 그리기도 수정하기도 편합니다. 귀 안쪽의 색도 채워주고 홍채, 그리고 코의 색도 채워줍니다. 털을 칠할 때는 털 브러쉬를 꼭 사용해야 합니다. 연필 브러쉬만으로 그리려면 시간이 너무 오래 걸려서요. 털색이 점점 진해지고 있습니다. 귀 속에 나있는 흰 털도 털 브러쉬를 이용해서 그려줍니다. 잔털이 좀 부족한 것 같아서 배경을 다시 어둡게 하고 잔털을 더 추가하겠습니다. 먼치킨 고양이는 다양한 털색과 패턴이 가능하고 짧거나 중간 길이의 털을 가진 아이들이 많습니다. 호기심 많고 활발하며 사람을 좋아하는 사교적인 성격을 가지고 있다고 하죠. 다리는 짧지만 의외로 높은 곳도 잘 올라갈 수 있습니다. 하지만 다리가 짧아서 허리에 무리가 갈 수 있어요. 적절한 운동과 체중 관리는 필수겠죠. 높은 곳에서 점프하는 걸 조심해야 하고 잘 올라가는 곳 주변에는 계단이나 쿠션을 마련해 주는 것도 좋습니다. 그림이 완성되어 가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제 제자가 키우는 먼치킨 고양이 구름이를 그리는 과정을 보여드렸는데요. 재미있게 보셨나요? 지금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럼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